당신이 만약 나도 자취를 하고 싶은데 막상 자취를 하려니까 경제적인 부분, 생활적인 부분 등 여러 가지로 막막해서 고민 중이시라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겁니다, 람씨. 오늘은 제가 약 20살에 서울에서 자취를 하게 된 배경과 함께 자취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취에 대해 오랜 시간 고민하고 실행한 사람으로서 아마 제 말을 들어보시면 여러분들의 선택지에서 최소 한 개 이상은 줄어들 것입니다. 우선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저는 태호서울이라는 패션 브랜드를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자취에 대해서 본인의 우선순위를 먼저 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취를 하고 싶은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것인데, 우선 저는 제가 자취를 하고 싶었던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여러분들도 이런 이유로 자취를 하고 싶으실 겁니다. 첫째로는 자유로운 삶이었습니다. 제 이야기가 좀 길지만 짧게 말씀드리면 저는 고3 때 수능을 망치고 나서 결심한 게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선택한 삶을 살아야겠다. 그리고 그 책임도 100% 내가 지고 싶다. 저희 집이 저를 특별하게 억압하거나 하고 싶은 걸 못하게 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아무래도 부모님 집에서 자고 엄마가 차려주는 밥 먹고 살면서 하나부터 열까지 내 맘대로 하겠다, 엄마 아빠는 나한테 간섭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게 저한테는 떳떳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내가 번 돈으로 내가 나가서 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든 것 같아요. 그게 첫 번째 이유였습니다. 행동도 100% 내 맘대로, 책임도 100% 내 맘대로. 둘째로는 레벨업을 하고 싶었어요. 이 이유 때문에 자취의 공간이 특별히 서울이어야 했습니다. 왜냐면은 단순히 그냥 부모님 집에서 나가는 것이 목적이면 그냥 집 근처에 월세 싼 데로 얻어서 하면 되죠. 근데 저는 단순히 독립뿐만 아니라 저는 제 자신이 레벨업하기를 원했습니다. 저는 제가 성장하려면 제 자신한테 계속 이렇게 채찍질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안정된 삶에서는 제 삶에 큰 변화가 일어나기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당연히 저야 부모님 집에서 계속 살면은 월세도 줄고 식비도 조금 내도 되고 수도세, 전기세, 가스 이런 걱정 안 해도 되니까 좋죠. 그리고 가족들이랑 있으면 외롭지도 않아요. 저 강아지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저라는 사람이 당장에 어떤 위기가 없으면 쉽게 나태해지는 사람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저는 제가 제일 잘 알잖아요. 왜냐면은 딱히 뭐 안 해도 당장 굶어 죽는 게 아니니까 그냥 편하게 이렇게 누워 있어도 되고 늦잠 자도 되고 하루는 그냥 하루 종일 게임만 해도 되고 그래도 뭐 괜찮잖아요, 부모님 집에서 살면. 근데 저는 그렇게 되면은 발전이 더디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당장 다음 달 월세 내야 되고 전기세, 가스 벌어야 되고 이렇게 당장 제가 움직여야 하는 상황에 저를 넣는 게 제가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변 환경이 저한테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되고 싶은 모습이 이미 된 사람들, 그리고 제가 갖고 싶은 것들을 이미 가진 사람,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서울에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자취를 특히 서울로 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서울 사람도 아닌데 브랜드 이름을 태호서울로 짓게 된 이유가 이거예요. 이것이 두 번째 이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유는 실제로 자취하는 것이 제게 효율적이기 때문이었어요. 자취하기 전에 제 하루 일과를 말씀드리면, 배달을 했을 당시에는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씻고 지하철 타고 동대문에 가서 원단을 봐야 되면 원단 시장에 가거나 부자재 봐야 되면 부자재 시장 가고 공장에 들어가야 되면 공장으로 들어가고, 그러다가 이제 저녁 때 되면은 집으로 돌아와서 배달하다가 한 11시쯤 콜 떨어지면은 그때 이제 집으로 들어가서 작업하다가 자고, 그렇게 살았거든요. 제가 저희 집에서 동대문까지 왕복으로 한 3, 4시간 걸립니다. 근데 이제 브랜드를 런칭 초기에는 아무래도 서울 갈 일, 그러니까 현장에 갈 일이 적고 계획하고 구상하고 이런 일들의 비중이 많다 보니까 서울에 갈 일이 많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자취를 생각도 했지만 무리하게 월세를 얻어서 서울에 살지는 않았는데, 이제 브랜드를 하고 점점 현장에 갈 일이 많아지니까, 서울에 갈 일이 많아지니까 자연스럽게 아, 이거 내일도 여기 와야 되는데, 내일 아침도 여기 있어야 되는데 이거 왕복 3, 4시간이 너무 손해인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어서 제가 그때는 이제 종로 쪽에 있는 모텔에서 방을 잡고 자기 시작했어요. 하루 자면, 싸게 자면 뭐 4만 원에도 자거든요. 이렇게 잤었는데 그것도 이제 한 달에 한 네다섯 번만 되면은 거의 2, 30만 원이 들어가니까. 근데 이제 거기서 점점 더 서울에 오는 비중이 늘어나니까 촬영도 해야 되고 사람들 미팅도 하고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모텔에 가는 게 오히려 비효율적이게 된 거예요. 한 달에 30만 원 서울에서 자고 먹는데 쓸 바에 서울에 사는 게 예전보다는 덜 손해겠다. 오히려 뭐 여러 심리적인 거 이런 걸 고려했을 때 더 이득이겠다 해서 제가 그때부터 이제 자취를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저는 이 자유, 레벨업, 진짜로 효율적인 거 세 가지 요소가 시기적으로 각자 그 필요성이 최대에 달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저도 서울에 이사를 와야겠다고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자취가 저한테 정말로 필요하겠다, 정말로 도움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을 때 자취를 하게 된 겁니다. 저 브랜드 시작하고 2년 지나서 자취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자취를 고려하실 때 자취의 좋은 면만 보지 말고, 예를 들면 서울에서 누워있거나 그냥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갈 수 있고 뭐 한강 이런 거 가깝고 이런 좋은 면만 보기보다는 그게 실제로 본인의 삶에서 본인에게 서울에서 하는 게 얼만큼 도움이 되는지를 여러 가지로 따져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다른 거, 뭐 월세 이런 걸 생각하시기 전에 일단 본인의 삶에서 서울에서 자취를 하는 것이, 뭐 서울이 아니더라도 어딘가에서 자취를 하는 것이 본인에게 진짜로 필요한 것인지를 한번 재고해 보시는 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게 제가 자취를 특별히 뭐 찬성하거나 반대하는 게 아니고, 사람마다 추구하는 가치가 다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저처럼 아, 나 레벨업 해야 돼, 나 열심히 하는 환경에 내가 들어가야 열심히 하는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 있을 거고, 반대로 또 나는 이렇게 여유 있게 이렇게 살고 가끔은 뭐 일 쉬고 이렇게 여유롭게 사는 삶이 나한텐 좋아, 나는 이런 가치가 나한텐 맞아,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이게 사람이 다 추구하는 가치가 다 다르니까 그 가치에 따라서 자취의 필요성도 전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고려해서 자취를 생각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렇게 생각해 보셨을 때 만약 아, 나는 자취를 했을 때 잃는 것보다 얻는 게 더 많을 것 같다, 난 자취를 하고 싶다.
소치기가 막 기어다녀요. 자유를 막 하잖아.
네요.
저쪽에 저쪽에.
네요. 제가 드린 판단 기준으로 자취를 고민해 보셨을 때 아, 나는 자취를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이제 실제로 자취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뭐 자취 전문가, 뭐 부동산 전문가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저도 사회 초년생의 한 명으로서 제가 자취를 어떻게 했는지, 제가 뭐 어느 지역을 추천드리는지 뭐 이런 거는 할 수 있잖아요. 뭐 그런 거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